하나세요.
지금 어디 가죠?
차태.
산책? 산책 가서 뭐 할 거죠?
푸지.
뽑기 할 거죠?
네, 이제 출발.
정은서.
태세.
아니야, 지금 나 은서한테 뽑기 배우러 내가 가는 거야. 뭐 오늘 뽑기 뭐 도전할 겁니까? 정은서 선수. 어? 오늘 뭐 뽑을 거야?
양이.
어?
양이 보고.
양이? 그건 뭐야?
양.
아, 야옹이? 그래. 펫 뽑기 갑니다. 오늘은 변신 뽑기 아니고. 뭐 뽑을 건데? 이거 아니잖아. 여기 고양이가 있어? 어.
이거 보고 거야.
그거 뽑을 거야? 그거, 아, 너 그거 저건데?
뭐?
그거 엄마 주려고 뽑아서? 그 에어팟 케이스인데?
아니, 이거. 이거.
그거 멍멍이?
어머머미.
그거 뽑을 거야?
어?
이거 채영 삼촌이 준 거야. 많이. 은서 많이 뽑으라고. 이거 그렇게 <laughs> 넣으면 안 되지. 그렇게 넣으면 안 되고 하나씩. 자, 돈 들어갑니다. 자, 과연 뭐가 나올 것인지. 뭐야?
내 거.
중복이야?
아니?
아니야? 처음 나오는 거야?
이거 맞지라, 지금.
아, 이거 레고 아빠가 만들어야 되잖아, 이거.
아니, 아빠가 더 맞지라도 아빠.
아, 이거 아빠가 불편한 거네. 이거 아빠가 만들어야 되는 거야?
응.
그래, 알았어. 자, 다시 제복 가자.
이거는 아빠가 좋아하는 거야.
그 아빠 안 좋아해.
아니, 좋아하잖아.
아, 그래, 알았어. 좋아할게.
이거 내 거.
어, 그거 누구 거야? 그거 뭔데? 중복이야?
아니.
봐봐, 뭔데, 이거는? 아, 이것도 또 조립하는 거네.
맞아.
<laughs>
소리. 오늘은 마망이 나오파.
멍멍이 나오고 싶어? 제발 외치면서 뽑아야 돼, 그거. 아빠가 뽑기를 많이 해봐서 알지만.
마망이.
그래, 멍멍이.
마망이.
그렇지. 노래를 부르면서 뽑아야 돼. 자, 멍멍이 나와라.
마망이.
간절하게.
뭐?
멍멍이 나왔어? 뭐, 그거 너가 좋아하는 거야?
응.
컬렉이야?
아니, 커레.
컬렉은 아니야?
커레.
아, 이거 얘, 그 오징어 게임 걔 나오는 애잖아.
이거 가지고.
이거 까줘?
응.
여기에 이거 이제 여보, 거기 감자탕집에.
맞다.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응.
잠깐만, 삼촌들도 보여줘야지. 오징어 게임 대작 나와버렸네. 자, 신규.
실시. 저 조림.
아, 중복이네. 아, 또 조립.
아니,
아, 씨.
족보 아니야.
또 조립이야?
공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안.
이건 뭐냐?
빨아.
아, 이거 휘파람, 이거 호루라기네, 호루라기.
아, 그래?
한번 불어봐.
어딨어?
마음에 드는지. 어때? 마음에 들어?
응.
삼촌들 없는 거 뽑았네. <laughs> 그렇지. 그렇지. 주차하는 거야?
아!
이걸로는 안 돼.
왜?
이거 700원이야. 이거는 1000원이고. 한 번은 할 수 있다. 어떤 거 할 거야?
이거.
잘 골라. 그거? 자, 돌려봐. 그렇지. 나왔어. 두두두두두두두두. 어떤 거야? 마음에 들어?
어.
안 들잖아, 솔직히.
아니, 싫어.
들어?
응.
봐봐, 아빠도 뭔데?
꿀.
뿔이야?
어.
뿔 어디다 달고 다니려고?
아니, 가지고 놀랐어.
가지고 놀라고?
응. 아니, 얘.
어? 멍멍이.
어머.
말. 공.
이거.
은서가 이런 거 더 좋아하지 않아?
아니, 내가 얘가 좋아하던 아기 때부터.
아기 때부터 그런 거 좋아했어?
응.
진짜?
어, 아기 때는 이거 없었어.
아, 없어서 이거는?
이거는 좀 무서워.
총 무서워?
응, 이거.
이거 배틀그라운드 이거 무서워 총?
아니, 이거. 응.
아, 그래?
이거.
그거 할 거야?
응. 아!
일로 와봐.
이거.
그 호루라기 보여줄까? 잠깐만, 잠깐만. <laughs> 그렇지. 그 손동작은 뭐야? 그렇지. 삼촌들 녹아버렸다 지금. 그렇지, 손동작. 그렇지. 거의 너 그거 어디서 봤어? 거의 교통경찰인데? 더 세게. <laughs> 아빠 보고 말고. <laughs> 아빠 왜 아빠를 괴롭혀?
이거.
어떤 거?
이거.
자, 돈 넣어줄게 아빠가. 봐봐.
펄.
왜?
펄.
좋은 거 나왔어?
어.
뭔데?
이거.
별.
응. 펄.
허리라고 그런지 알았네. <laughs> 됐어? 마음에 들어? 이거 펫 뽑아야 될 거 아니야.
응.
너 아까 야옹이 뽑는다고 그랬잖아.
나. 양이.
그래. 자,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 뭐야?
예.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아니, 마네치, 얘야.
뭐야, 봐봐. 아, 얘 좋은 건데?
아, 좋을 거야.
근데 일반 등급이다, 그거. 일반 등급.
아, 나는 이거 할래.
그거 할 거야, 이거 할 거야?
어, 이거.
마지막 한 번이야.
어, 이거 할 거야.
어떤 거? 아! 잠깐, 아빠 해줄게. 너 장갑 다. 자, 손 털어. 그렇지. 은서 많이 컸죠? 뭐야? 중복이지?
아니.
봐봐, 중복 다 봤어.
아니.
중복인데 뭘?
아니, 아무거나 나오나 돼.
아닌데 중복인데 뭔데? 봐봐, 뿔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
어. 너 일로 와봐, 가져와봐.
봐봐.
그 중복이구만.
아니야.
뿔, 아빠 다 봤어. 뿔 똑같은 거.
이분어,
누가 겁났어 지금?
팔았대.
뭐가? 봐봐. 이 뿔은 파란색이고 그 뿔은, 아, 그러네.
이거. 아, 추웠대.
색깔이 틀리네.
아, 추워. 그래도.
아, 그렇구나. 아빠가 잘못 봤네.
땡.
땡? 그만해. 아빠 이만큼 더 있는데?
어, 물.
<laughs>
Oh my God.
뭐, oh my god? 영어 해버리는 것 같아. 왜 다 줘? 다 줘?
아니, 하나만 줘.
하나만 줘?
응.
일로 와, 아빠 넣어줄게. 어떤 거 할 건데? Oh my god 이래버리네.
나나나나 똑같이 가나고, 이거 나오나 좋겠다.
어? 이거 나오면 좋겠어? 어떤 거?
노란색.
아, 요거 키티.
응.
그래.
진짜 좋아.
저게 레어네. 다 이상한데. 자, 두근두근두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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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나왔어?
땡! 아빠도 땡이야.
봐봐, 아빠 보여줘봐. 또 땡이야? 너 일로와. 또 중복이구나. 도망가는 거 보니까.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피코타치야.
<laughs>
또 땡.
이거는 핑크색이고 그건 보라색이네?
어.
아, 다시 해보자.
또 땡.
중복은 아니네?
응, 그거 아니야.
중복은 아닌데.
헬로, 시. 뭐야?
또 뿔이야? 설마?
아니, 봐봐.
아, 얘는 소라다. 이거다, 은서야.
소라
소라 껍데기.
가지고,
아, 이게 안 나오네. 우리 은서가 이거 갖고 싶어 하는데.
응.
그지?
하마터.
아빠가 해줘 볼까?
어.
아빠가 뽑아볼게. 노란 거 나와라. 아, 중복이다, 씨.
왜 또?
아, 미안해. 아, 중복, 완전 중복. 색깔도 똑같아. 아.
아빠, 뽀찌는 원래 그래.
뽑기 원래 그래? 아, 미안해.
응.
아. 아빠가 진짜, 이게 아빠가 뽑기 운이 너무 없어. 아, 이거 뭐야? 이건 중복 아닌데?
맞아. 뽀찌는 원래 그래.
아, 원래 이런 거야?
응.
아빠가 뽑기로 맨날 돈 쓰잖아.
응. 내가,
너가 할 거야? 아빠 똥손이라 안 돼? 알아, 나라, 나라, 어? 아, 중복!
아빠.
아빠가 방금 뽑은 거 같은데, 봐봐.
아빠.
봐봐, 너.
아니, 뽀찌는 원래 그래.
뽑기는 원래 그런다고? 너가 못 뽑은 거 아니야?
어.
아빠가 했으면 나왔을 건데? 어?
그래.
그래, 아빠가 해봐?
응.
그래, 아빠가 해볼게.
응.
자, 나온다. 기도해.
응.
나라, 나라. 우리 은서가 좋아하는 거, 노란 거 나라.
알려주지.
그렇지, 그거 헬로키티 나라. 어, 그거 뭐예요?
야.
후원입니다.
예? 아, <laughs> 뭐를 은서 줘요, 은서.
방송 보고 왔어요. 집 앞에 와가지고. 은서야, 뽑기.
<laughs> 아니, 뭘 여기까지 와가지고.
아, 방송 집에서 애들 보다가 방송 보다가 재밌어가지고 두부 샴푸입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 네.
이거.
인형 나왔어? 아, 중복이다, 중복.
아빠.
어? 왜?
알레.
너 이거 뭐야? 이 누가 줬어?
사촌.
삼촌이 줬지?
응. 아빠 친구야?
감사합니다 했어? 아, 아니야.
어?
아빠 친구 아니야. 삼촌이야.
맞아, 아빠 치고 가자, 타줘.
아, 이거 안 되겠다, 우리. 이거 계속 중복만 나온다, 은서야.
맞아.
어떻게, 이거 바꿔, 이거, 맞아, 아저씨가 돈 없대, 동전이.
근데,
응, 다 중복이야, 이거.
하나 누구? 아, 이거 팔아야 돼!
파란색, 이건 녹색.
누세!
틀린 거야?
어!
정신 승리하는 거야?
어.
<laughs> 그래.
땡.
<laughs>
아빠 치라다.
아빠 틀렸어?
응.
<laughs>
칠 거야.
너 이제 이거 어떡할래, 이제 엄마한테? 바구니 꽉 찼네, 이거?
아니.
어? 뽑기 너 이거 이렇게 많이 했는데, 이거 어떡하지?
아빠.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빠가, 이거 이거는, 다 쳤잖아.
응.
나고 그랬잖아.
아, 그래?
이제, 이거 사진에 이거,
삼촌이 준 거. 이거.
뽑거야.
이거 아빠 줘, 그러면. 아빠 쓸게. 아빠 줄 거야? 은서 준 건데?
아니나.
아니야?
아빠, 나 이거 봐야 돼, 좀.
어?
나 이걸 봐야 돼, 좀.
그거, 아, 그걸 또 봐야 돼?
응.
봐봐. 그거 뭐 있는데? 아빠 펴줘? 어, 폈어?
아빠.
아, 여기 키티만 못 뽑았네.
응.
진짜 똥 뽑고, 뿔 뽑고, 고동 뽑고, 불가사리, 오리, 키티만 못 뽑았네.
엄마, 엄마.
어?
아니, 아빠, 아빠.
어.
카드 내리놓고, 치즈 뿌렸다.
어?
치즈
아, 내일은 키티 꼭 뽑자고?
어.
그래. 내일 또 와야 되는 거야?
어. 또 와야 돼.
그래, 알았어. 내일은 꼭 와서 뽑자.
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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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laughs>
아빠가 밀어줘.
뒤로 가지, 여기.
이제.
자, 은서야, 일로 와. 삼촌들 인사해. 우리 뽑기 끝났으니까 이제 안녕해.
바이바이.
삼촌들 보고.
바이바이. 가사니마. 안녕.
자, 여러분, 저는 이제 좀 이따가 또 게임 방송 킬게요.
가사.
오늘 밤 나와 do it do it you. 심장이 쿵 떨려와 조금 더 가까이 do it do it you.